이렇게 어, 핵발전 그리고 석탄 화력발전에 반대하는 삼척에서 투쟁하시는 어, 활동가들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어, 이런 공연을 열게 되어서 정말 뜻깊고 저희로서도 영광입니다. 어, 저희 어, 오늘 공연의 제목은 생명을 향한 행진입니다. 어, 우리가 바로 죽고 사는 이 문제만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어, 기후 이상 이변에 대처하는 우리의 노력이 각별한 때에 어, 이런 제목으로 공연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음, 저희 봄날 합창단의 종합예술단 봄날의 지휘자 심영진 선생님과 반주자 엄영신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네.
원래 지휘 서서 하는데요. 제가 쓰면은 이거 이렇게 뒤에 자막이 가려가지고 오늘 좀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일 부는 노래 저희가 네 곡을 부를 텐데 일 부의 제목은 삼척 반투위 만세입니다. 네. 어, 그동안 잘 싸우셨고 또 앞으로도 싸워서 끝내 이길 거라고 확신하면서 첫 곡으로 우리 승리하리라를 부르겠습니다.
두려울 것 없네, 두려울 것 없네, 두려울 것 없네. 이 나를 온 장관으로 나는 믿네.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